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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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일어나 안마 먹자 <끼리> <끼리> 너 귀찮아서 자는 척 하는거지? 이 응. 봐봐 나잠마름아 응. 이제 일어나 어서 일어나서 스트레칭 해 응. 이제 스트레칭도 누워서 해? 그렇게 자면 발냄새 안나? 응? 어? 누구세요? 구름 <놀람> 그럼... 눈 안부셔? <놀람> 저쪽가서 편하게 자 눈부시지. <laughs> 저쪽 방 가서 잘하니까.